안녕 무주택자 동산이 형이야. 앞으로 내 집 마련을 위해 부동산 정보를 열심히 알아볼 거야.
빨리 우리 집 갖고 싶어.
자, 그럼 시작해볼까? 구독, 좋아요.
해줄 거지?
여기는 그냥 온갖 교통 신세계가 펼쳐지는 곳이지. 바로 행당7구역 라체르보 푸르지오 서밋이야.
와우, 이곳은 왕십리역이 딱 자리 잡고 있는 곳 아니야?
맞아. 이곳은 단지 주변으로 아주 탄탄한 교통이 구축되어 있지. 일단 왕십리역으로 GTX-C가 확정되었기 때문에 행당 7구역은 그냥 떡상각이란 사실. 행당 7구역은 서울시 성동구 행당동 128번지 일대를 재개발하고 있는 정비사업지야. 이곳이 더욱 관심을 끄는 이유는 마용성 중에 특히 성동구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그 가능성을 높게 볼 수밖에 없지.
현재 행당 7구역은 철거가 거의 끝나고 착공이 시작되었다고 하던데?
맞아. 분상재개 편안이 발표되고 9월 정도에 본격적인 분양을 예정하고 있어. 공급 규모부터 보자. 지하 3층에서 지상 35층, 7개 동, 총 세대수는 958세대로 1000세대에 가까운 단지라고 볼 수 있지. 이중 일반 분양은 146세대 정도 나올 예정이라고 해.
일반 분양 물량이 조금 아쉬운걸?
그래도 일단 당첨만 된다면 바로 옆에 행당 6구역에서 정비사업에 성공한 서울숲 리버뷰자이 대단지 아파트와의 동반 상승이 충분히 가능한 곳이라고 생각돼. 평형 스타일은 일반 분양으로 만나볼 수 있는 타입이 45제곱, 65제곱, 84제곱이야.
나름 선호도가 높은 평수로 구성되어 있구만.
60제곱 이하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1인 가구도 도전이 가능할 수 있겠네.
소형 평수 분양가가 특별 공급이 가능한 수준에서 나와줘야 할 텐데.
그리고 85제곱 이상 평형이 없기 때문에 100% 가점제로 진행될 것 같고 1주택자의 진입은 어렵겠어. 교통환경은 초반에 말한 대로 왕십리역이 걸어서 5분밖에 걸리지 않는 초역세권역. 뿐만 아니라 주변에 행당역과 한양대역도 위치해 있지. 이곳들도 도보 10분 정도면 도착 가능하겠네. 일단 왕십리역으로 2호선, 5호선이 직결하게 되고 수인분당선, 경의중앙선까지 지나게 되지.
와우, 4개의 다른 노선이 왕십리역으로 모이는구만.
그리고 GTX-C가 왕십리역에 확정되었고 동북선까지도 들어오게 된다는 사실. 주변 학군을 보면 행당초등학교, 무학중학교, 무학여자고등학교가 단지와 아주 가깝게 위치한 원스톱 학군이라고 볼 수 있지. 생활인프라도 주변에 촘촘하게 밀집되어 있는 편의시설들을 이용하는데 조금 더 부족함이 없겠어. 이상 분양가를 볼까? 조합원 평균 분양가가 20대 평 기준 5억 5천 수준, 그리고 30평대는 7억 1천만원 수준이었어.
오, 거의 조합원들은 로또 당첨이구만. 그럼 일반 분양가는 어떻게 되는데?
일반 분양가는 45제곱 6억대, 65제곱 8억대, 84제곱은 9억이 훌쩍 넘어가서 10억에 가까운 분양가를 예상해 볼 수 있겠네. 그래도 주변 시세가 20억 가까이 치고 올라와 있어서 당첨만 된다면 상당한 시세 차익을 깔고 갈 수 있지. 주변 시세를 보면 행당동 서울숲리버뷰자이 30평대가 19억 9천의 시세를 보이고 있어. 요즘 같은 부동산 약세 상황에서도 꿋꿋하게 버티고 있는 걸 볼 수 있지.
시간이 지나고 상황이 반전이 된다면 급격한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겠어. 청약 자격은?
85제곱 이상 물량이 없어서 아쉽게도 추첨제는 없겠는걸?
맞아, 아쉬운 부분이지. 그래도 상급지에 준하는 신축이기 때문에 가정과 자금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되어 있다면 무조건 도전해야 해. 서울 땅에 100% 우선 공급, 청약 통장 2년 이상, 과거 5년 내 당첨 사실 없어야 하지. 상당한 입지적 강점을 가지고 있는 행당7구역 라체르보 푸르지오써밋. 행당 7구역은 분양가 상한제 시스템 안에 있기 때문에 청약 당첨만 된다면 마용성에 진입할 수 있는 기회와 가장 경쟁력 있는 내 집을 소유하게 될 수 있을 거야. 기억해두었다가 반드시 도전해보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면 좋은 청약 정보를 받아갈 수 있지요.